쓱싹쓱싹 마음을 닦아요. 더러운 마음을 닦아요. 반짝반짝 깨끗해진대요. 마음이 깨끗해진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준대요. 쓱싹쓱싹 마음을 닦아요. 더러운 마음을 닦아요. 반짝반짝 깨끗해진대요. 마음이 깨끗해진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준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준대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늘 향해 두 손 들고 점프! 후! 할렐루야 주님 향해 점프! 후! 주님 주신 손과 발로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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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마음 생각 주님 향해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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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하나님만 찬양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노래해. 여호와 하나님 하늘 향해 두 손 들고 점프! 후! 할렐루야 주님 향해 점프! 후! 주님 주신 손과 발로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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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마음 생각 주님 향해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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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하나님만 찬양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노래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찬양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노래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의 하나님, 이번 한 주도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몸은 떨어져 있지만 마음으로 함께 예배 드립니다. 집에서 드린 예배지만 마음과 뜻을 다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세요. 선생님과 친구들 만나지는 못하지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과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는 예쁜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빨리 코로나가 물러가서 다 같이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고 이기게 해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선생님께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듣는 우리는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믿음이 자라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님처럼 자라요. 오늘 우리가 배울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말씀. 아멘. 킨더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혹시 갑자기 날씨가 쌀쌀해져서 감기에 걸린 친구들은 없을까요? 비록 환절기이지만 우리 친구들 밥도 잘 먹고 튼튼하고 씩씩하게 잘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여기 보면 아주 조그만한 새싹이 보이네요. 이 새싹에 우리가 물을 주고 햇빛이 쭉 내리비치면 어떤 모습으로 자라게 될까요?
비바람도 이겨내고 쑥쑥 자라서 이렇게 커다란 나무가 되고 또 맛있는 열매도 주렁주렁 열리면 좋겠어요. 이렇게 잘 자란 나무를 보면 나무 주인이 아, 참 잘 자랐구나 이렇게 칭찬해 줄 거예요. 삐약삐약 여기에 노란 아기 병아리가 있어요. 이 병아리는 커서 어떻게 될까요? 먹이도 먹고 힘차게 놀다 보면 꼭 끼어 아주 멋진 닭으로 자랄 거예요. 이렇게 닭이 된 병아리를 보면 이 병아리 주인이 아주 참 잘 자랐구나 이렇게 칭찬해 줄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멋지게 자라길 바라고 계신데요. 그럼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자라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칭찬해 주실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자라셨는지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이 어떻게 자라셨는지 성경에 나와 있는데요. 선생님을 따라서 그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받는 아이로 성장한다고 해요. 과연 예수님이 어떻게 자라셨는지 선생님과 함께 배워보도록 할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예수님은 어쩌면 왕이나 멋진 어른의 모습으로 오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서 태어나시고 사람들과 똑같이 성장하셨어요. 이렇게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은 키가 쑥쑥 크고 몸도 아주 건강하게 자라나셨어요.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다른 아이들처럼 건강하게 성장하는 모습을 매우 기뻐하셨어요. 오늘 읽은 누가복음 말씀에 보면 두 번이나 예수님의 키가 자랐다고 이야기되어 있어요. 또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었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몸이 잘 자라도록 잘 먹고 잘 자고 또 잘 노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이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몸을 아주 튼튼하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처럼 키와 몸이 잘 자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또 오늘 읽은 말씀처럼 예수님은 몸뿐만 아니라 지혜도 자라나셨어요. 예수님이 열두 살이 되던 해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사시던 이스라엘에는 유월절이라는 명절이 있었는데 우리의 추석처럼 아주 큰 명절이었어요. 이날은 애굽 나라에서 종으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보내는 그런 명절이었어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모여 예배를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부모님을 따라 예루살렘에 가게 되었어요. 명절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가족들 사이에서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모님은 예수님을 찾아 다시 예루살렘으로 삼 일을 헤매며 찾아다녔어요. 드디어 예루살렘에 도착한 예수님의 부모님은 예수님을 찾게 되었어요. 열두 살밖에 되지 않은 예수님은 성경을 가르치는 선생님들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계셨어요. 이 모습을 본 사람들과 선생님들은 예수님의 지혜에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 아이는 정말 지혜롭구나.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가득한 어린이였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하면 우리 예수님처럼 지혜롭게 자랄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좋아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또 열심히 그렇게 배워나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실 거예요. 우리 킨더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가까이에서 지혜롭게 자라는 어린이가 되면 좋겠어요. 또 우리 예수님은 순종하며 자라셨어요. 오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하나님의 성전이 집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은 육신의 부모님을 따라가지 않으셔도 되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부모님을 따라 다시 나사렛 마을로 돌아오셨어요. 그곳에서는 예루살렘 성전처럼 성경을 가르쳐주고 함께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셔서 나사렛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라는 말씀이 쓰여 있는데요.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가셨던 것 같아요. 이런 순종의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님을 사람들도 사랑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모두 사랑을 받으며 자라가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하면 우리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자랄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순종하는 거예요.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내가 먼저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주세요. 친구를 사랑하고 미워하지 않고 좋은 말로 대해보세요. 그러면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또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아이로 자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자라가셨나요? 키와 몸, 또 지혜가 쑥쑥 자라나셨지요. 또 하나님과 부모님께 순종하며 사랑받는 자녀로 자라나셨어요. 이렇게 예수님처럼 자라는 것이 가장 바르게 성장하는 모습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자라고 싶나요? 그래요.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자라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야 돼요. 예수님처럼 건강하게 몸을 튼튼하게 하고 지혜롭게 자라도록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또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돼요. 그렇게 하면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자랄 수 있어요. 그럼 아마 하나님께서 보시고 아, 참 잘 자랐구나 이렇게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모두 하나님께 이런 칭찬받는 사람들이 되기로 결심해요. 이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할게요. 우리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킨더 친구들이 예수님이 자라가신 모습을 배워보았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건강하게 키도 자라고 하나님을 아는 지혜도 자라고 하나님과 부모님께 순종함으로 사랑받는 자녀들이 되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돌아오는 한 주도 하나님께서 안전히 지키시고 보호해 주세요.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